오랜만에 서산의 보원사지에 왔습니다. 서산매호의 삼존불에서 한 1.2km 떨어진 곳에 있는 보원사지. 어느 때 창건되고 어느 때 폐사가 되는지는 모르지만 고려 광종 때에 왕사였던 법인국사가 머물렀던 곳이고, 그래서 여기는 그래서 돌아가신 다음에 천여 명의 스님들이 따라왔다 하는 얘기도 있는데, 바로 여기가 보원사지의 그 당간지주입니다. 당간지주 저 너머 5층 석탑이 있고, 그리고 저 뒤에는 법인국사의 비와 탑비가 있습니다. 그리고 저쪽에는 또 보물로 지정된 돌확이 있는데 아주 커다란 돌확이 있죠. 그래서 예전에는 이곳에 감나무가 많아가지고 답사로 오면은 감을 열심히 따먹고 홍시를 따먹고 하던 길이었는데 다 사라지고 저기 한 그루만 남아 있습니다. 감이 좋지는 않지만 그래도 하나하나 따먹는 재미가 쏠쏠했었는데 그런 것들이 사라져 버렸죠. 아주 아름다운 폐사지 보원사지입니다.